천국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옆에 그런 분들을 딱 세워서 말이죠. 이 적소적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적하게 하셔서 우리를 완덕의 경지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신묘막측한 섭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성인들은 그 신앙의 삶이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고 걱정하고 자식 걱정, 뭐 장래에 어떻게 노년에 어떻게 살까 이런 걱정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을 온전히 닮을까, 어떻게 하면 나도 예수님처럼 원수를 사랑해볼까, 오리를 가고자 하는데 정말 기쁨으로 심리를 동요해 줄까, 이러면서 그분들의 모든 삶의 신앙의 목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나 같은 쓰레기만도 못한 죄인을 구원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는데, 나 같은 이런 사람, 나의 존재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집사로 목사로 권사로 세워주셨는가? 내 삶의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곧 하나님께서 그 죄가 없으신 거룩하신 주님께서 그 지옥의 형벌을 산채로 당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도록 보혈의 은총을 예비해 놓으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그와 같은 어마어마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의 뜻을 모르고 자꾸 뭐 돈 버는다, 아니면 자꾸 명예가 높아져서 막 어디 가서 으쌰으쌰하고 말이죠. 뭐 어디 한 자리 하려고 막 그런 데 가서 온갖 장로님 이런 분들이 말이죠. 막 그런 명예와 권세를 추구하고, 우리에게는 오직 지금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바라보시고 우리를 지난 이천이십이 년까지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그 상처와 그 아픔 속에서 그렇게 살았니 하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우리를 다독거려 주시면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